안녕하십니까. 성주방송의 이지현입니다. 김한권 군수는 지난 이십이일 성주군청 대강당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국방부에 사드 배치 제삼 지역 이전 검토를 공식 요청했습니다. 이에 사드 배치 반대를 주장하는 군민 및 김천 시민들과 첨예한 대립이 예상됩니다. 이날 김 군수는 성명서를 통해 지난 칠월 십삼일 적법한 행정 절차를 무시한 국방부의 일방적인 성산포대 사드 배치 결정으로 평화롭던 우리 군민들의 일상은 피폐해졌고 지역 경제는 반토막이 났다고 설명하면서 그동안 우리 군민 모두가 보여준 모습은 정말 위대했고 우리의 강렬한 투지로 사드 이전 배치 검토라는 놀라운 성과를 이뤄내 한마음 한뜻으로 성산포대를 지켰다고 말했습니다.
대다수의 국민들이 꼭 배치를 해야 한다면 제삼의 장소를 희망하고 있으니 국방부에서는 성산포대를 제외한 제삼의 적합한 장소를 결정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김 군수는 또한 국가 안보에 반하는 무조건적인 반대는 모두를 파국으로 이끌 뿐이고 만약 원안대로 추진되면 성산포대 사드 배치라는 돌이킬 수 없는 상처만을 남길 뿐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이완영 국회의원은 성주 군민들의 우국 충정을 대통령께서 알아달라며 성주투쟁위가 제삼 지역 배치를 정부에서 검토하라는 어려운 결정을 내린 데 대해 감사드리고 지역 국회의원으로서 신규 후보지 물색에 국방부와 적극 협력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성주군을 살리고 성주 국민의 삶을 제대로 이제 돌아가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주 국민에게 저 역시 호소를 드립니다. 이렇게 싸우다가는 그대로 성산포대에 배치가 되고 우리 성주 국민은 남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 이걸 택하시겠습니까?
한편 기자회견이 끝난 직후 사드 배치 반대를 요구하는 국민들과 투쟁위원 일부는 반박 기자회견을 열고 군수의 성명 발표는 원천 무효라고 강력 반발했습니다.
저희 투쟁위와 그리고 국민들의 입장도 모르고 혼자 졸속적으로 성주 사드 배치를 유치하려고 하는 서, 성주 군수를 규탄합니다.
더불어 기자회견에 참석한 백여 명의 국민들은 사드 배치 결사 반대 띠를 들고 지속적인 투쟁 의지를 다졌습니다.
성주 사드 배치 철회 투쟁위원회와 한민구 국방부 장관 간의 첫 비공개 간담회가 지난 십칠 일 열린 가운데 각자의 원론적인 대화만을 나눈 채 아무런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마무리됐습니다. 한민구 국방부 장관은 지난 십칠 일 한 달여 만에 성주군을 재방문했고 오후 두 시부터 약 백여 분간 비공개 간담회를 진행했으며 간담회에는 한민구 장관을 비롯해 김관용 경북도지사와 이완영 국회의원, 김항곤 성주군수, 그리고 투쟁위원 등 삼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한 장관은 인사말을 통해 사드 배치 예정지를 발표하기 전 성주군민에게 충분히 설명드리지 못하고 이해를 구하는 노력이 부족했던 점에 거듭 죄송하다고 말하면서 사드 배치 결정은 국가의 안위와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 자위적 조치라며 사드 배치의 필요성에 대해 밝혔습니다. 이어서 국방부가 준비한 피피티 자료를 이용해 사드 배치 지역을 성산포대로 결정하게 된 배경을 설명했고 이후 투쟁위와 일문일답을 진행했지만 투쟁위 및 군민들이 요구한 사드 배치 부지 평가표와 시뮬레이션 결과표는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또한 간담회에서 일부 제삼 부지 발언이 있었지만 투쟁위는 사드 배치 후보지 원점 재검토와 사드 배치 철회가 공식 입장이라고 표명했습니다. 성주 사드 배치 철회 투쟁위원회는 지난 십팔 일 군민 간 첫 간담회를 열고 당면한 사드 배치 문제에 대해 군민들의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이번 간담회에는 김항곤 군수와 김한수 투쟁위 공동위원장을 비롯해 주민 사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전날 있었던 한민구 국방부 장관 간담회 및 투쟁위 운영 방향에 대한 보고와 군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고자 마련됐으나 최근 거론되고 있는 제삼 부지 수용을 놓고 격론을 벌이는 자리가 됐습니다. 간담회 첫 발언자로 나선 박용욱 씨는 성산포대 말고 다른 곳으로 옮겨달라며 투쟁위를 해체하고 제삼 후보지 추진위원회로 다시 구성해달라고 요구했고 더불어 부동산업자와 외식업자, 자영업자 등도 사드 때문에 먹고 살기 힘들다며 지역경제를 두고 제삼 부지 검토를 제안했습니다. 한편 김윤성 씨는 한반도 사드 배치 반대를 주장하고 있는 가운데 어쩌다가 제삼 부지 이야기가 나온 건지 모르겠다며 어느 지역으로 가든 누군가는 희생돼야 하기 때문에 사드는 대한민국 어디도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이완수 씨 역시 이삼 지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는 성주군민이 말한 것이 아니며 민심을 흐트리기 위한 것이고 우리 목숨이 아까우면 다른 사람도 똑같다고 제삼 부지 검토 주장에 반박했습니다.
이렇게 제삼 부지 수용을 놓고 찬반 양론이 팽팽히 맞선 가운데 군민 한 명은 군민 투표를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김한수 투쟁위 공동위원장은 허심탄회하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린다며 군민들의 입장을 수렴해 정례회에서 보다 효과적인 사드 배치 철회 투쟁의 방향을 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지난 십구일 투쟁위 자체 분석 결과에 따르면 군민 간담회 발언자 마흔네 명 가운데 오십오 퍼센트인 스물네 명이 제삼 후보지 수용 검토를, 사십일 퍼센트인 열여덟 명은 사드 배치 반대 및 원점 재검토를 지지하는 것으로 나타났고 나머지 두 명은 의견이 불분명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성주군 의원 네 명이 지난 십칠일 새누리당 탈당을 선언하고 탈당계를 제출했습니다. 지난 십칠일 김명석 부의장을 비롯해 배명호, 백철현, 곽기령 군의원은 사드 배치 철회를 주장하는 군민의 의지와 상반되는 새누리당의 당적을 두고 있는 것은 사드 배치 반대 정서에 맞지 않다며 탈당 이유를 밝혔습니다. 더불어 관내 천여 명이 새누리당 탈당 서류를 지난 십팔일 제출한 가운데 이는 지난달 사드 배치 성주 지역 결정이 난 날부터 한 달여간 탈당을 선언한 군민들의 탈당계를 일괄적으로 모은 것입니다. 이와 같은 군의원 및 당원들의 대거 탈당이 사드 배치와 관련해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기록적인 올해 폭염이 이번 주 후반부터는 누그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막바지 여름 잘 보내시고 처서도 다가온 만큼 가을 맞을 준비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